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구 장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네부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사레셀은 공중, 궁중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모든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십구 장 말씀은 바벨론 군대에 의한 예루살렘 함락 사건과 그 이후 시드기야 왕과 이 백성들의 처분, 그리고 예레미야를 믿고 도왔던 이 에벳멜렉이 구원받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삼십구 장은 예레미야가 오랫동안 예언해왔던 예루살렘의 그 멸망, 그 멸망의 결과이고 또한 바벨론 유수 시대를 예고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보여주는 그 사건을 기록한 장이 바로 오늘 이 삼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삼 절까지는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십 절까지 말씀은 이제 예루살렘 함락으로 인해서 포로로 붙잡힌 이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 앞에서 수욕을 당하는 내용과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선지자 예레미야의 석방과 예레미야를 도왔던 에벳멜렉의 구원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그 교훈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구 장 삼 절 말씀을 살펴보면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이 중문이라는 이 단어를 살펴보면 그때 당시 이 예루살렘의 이 성내를 이 두 구역으로 이 분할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이 출입구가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중문이라는 이 단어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중문은 단순히 행정구역만을 나누는 그런 역할만을 감당했던 것이 아니라 당시 어떤 권력의 상징까지도 의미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문이 바로 이 중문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바빌론의 고위 관리들이 이 중문에 앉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예루살렘 성이 이제 완전히 이 바빌론의 손에 넘어왔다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이들이 이 중문에 앉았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이 삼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 절의 말씀은 예레미야가 이제 선지자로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 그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의 성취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살펴보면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clears throat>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의 성취가 바로 오늘 이 삼십구 장 삼 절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선지자는 바로 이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신 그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바로 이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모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의 그 성취의 때가 저마다 다르고 제각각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반드시 당신이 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을 살펴보면 성취되지 않은 말씀이 없을 만큼 하나님 말씀은 신실되고 진실되며 그 누구도 결코 부인할 수 없는 확실하고도 구체적인 성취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이 가르침을 따라야, 따라 살아가야 할 그 이유, 그리고 이 성경을 가까이 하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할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의지할 수 있고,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며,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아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늘 깨달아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여기지 않고 늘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 안에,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그 진리를 따라 온전히 순복하며 살아나감으로 하나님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그 구원과 그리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그 말씀을 따라 살아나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온전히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나가는 하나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어진 이 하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행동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서 오늘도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또 다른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성도의 삶을 알아주시고 반드시 인정해 주신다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살펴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레미야에게 극진한 예우로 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이, 이 호의는 고난과 슬픔 그리고 고통으로 점철된 선지자 예레미야의 인생 가운데 매우 이례적인 사건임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를 우리가 더 깊이 파헤치고 살펴보게 되면 이 이례적이고 특별한 이 사건은 결국 이 만왕의 왕 되신 그 하나님께서 한결같이 당신을 바라보고 선지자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였던 그 예레미야의 수고를 인정하시고 크신 복과 은혜로 갚아주신 그런 놀라운 사건임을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늘 하나님을 한결같이 섬기고 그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모습으로 의로운 삶을 살아나가는 그 성도의 성고를, 그 성도의 수고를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인정 속에서 그를 향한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 선지, 선지자 예레미야는 어떠한 경우에도 그리고 어떠한 고난과 위험이 닥쳐온다 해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만을 의지하였고, 그리고 자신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자신에게 주신 그 말씀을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담대히 그 말씀을 전했던 진실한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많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환난을 겪기도 하고 고통 가운데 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선지자의 직을 감당하며 나아감에 있어서 많은 고난과 슬픔을 당하고, 그리고 반대와 적대, 비난과 멸시, 그리고 신체적인 상해를 당할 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목숨을 빼앗길 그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 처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끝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그 선지자직에 최선을 다하며 나아갔습니다. 선지자는 사람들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오히려 반대와 멸시, 핍박으로 자신을 대, 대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는 끝까지 자신을 선지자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끝까지 그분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런 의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봉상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소망하고 비록 세상에서 손해보고 피해를 당한다 할지라도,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재물과 건강, 가족, 자신의 생명까지도 잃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 백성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나가고자 힘쓰고 노력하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복되다, 의롭다, 충성된 자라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살아나가야 할 것인가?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 성도된 자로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인정받아야 할 것인가? 우리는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앞에서 언제나 충성되고 의로운 삶을 살아나가는 자기 백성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그러한 사람을 바라보시고 기억하시고 인정하시고 헤아릴 수 없는 하늘의 복으로 크게 갚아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서 오늘 주어진 하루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나갈 것인가 다시 한번 진지하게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오늘도 그 어, 특별한 예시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선지자 예레미야의 모습을 기억하고 마음에 담아서 그 선지자의 모습이 이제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 오늘도 주어진 하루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충성된 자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인정받는 그러한 복된 하루를 살아나가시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은혜의 자리에 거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귀한 말씀 저희들에게 선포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셨듯이 하나님 당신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그런 말씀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새겨서 하나님 말씀을 허투루 듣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담긴 진리를 따라 살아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성도의 삶을 알아주시고 반드시 인정해 주시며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들에게 크신 하늘의 은혜와 상급을 허락하여 주신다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저희들에게 주어진 그 인생의 길을 걸어나갈 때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로운 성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 자녀들 역시 이러한 신앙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인정받는 하나님 귀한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고 세상 속에서 온전히 구별되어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믿음의 자녀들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병상에 찾아가 주셔서 하늘의 위로와 평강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 능력의 손 치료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속히 건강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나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며 나가는 과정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치료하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헌신하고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헌신과 수고가 더욱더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귀한 선교사역을 감당하시는 도성욱 박민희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바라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맡겨주신 그 귀한 사명 감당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의 소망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새벽의 자리에 나온 우리 봉상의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힘써 간구하고 기도하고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며 응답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나라와 민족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신 후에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